안녕하세요. 이번 주에 영어의 품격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 일입니다. 이번 주에 영어의 품격도 지난 칠월 이십 일에 출판된 영어의 품격에 나와 있는 사백십칠 개의 명언 중에서 두 개를 엄선해서 유튜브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영어의 공부 영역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은 영어의 공부 영역에는 인풋에는 reading, 읽기와 listening, 듣기가 있고 아웃풋에는 speaking과 writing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공부를 하면서 speaking을 강조를 하고는 있지만 speaking이 잘 되기 위해서는 listening과 reading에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the more input, the better output입니다. The more input, the better output. 그래서 읽기와 듣기를 많이 하면 할수록 말하기와 글쓰기가 잘 될 수 있다고 저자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미국의 유명한 언어학자인 스티브 크라센 교수도 읽기가 외국어 공부의 전부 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저서 The Power of Reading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어의 품격 여섯 번째 시간에는 자, 영어 명언이 어떻게 영어와 친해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일곱 가지를 다시 한번 반복을 하겠습니다. 영어 명언은 촌철살인의 표현이다. 두 번째, 한 문장 한 문장이 고급스러운 실용 영어다. 셋째는 눈으로 뜻을 파악한 뒤 큰 소리로 사십 회 정도 낭독한다. 네 번째는 명언을 직접 필사해보는 것도 좋다. 다섯 번째, 쓰고 크게 소리내어 낭독하는 것은 적극적인 언어 행위고, 여섯 번째, 보고 듣기만 하는 소극적인 태도는 영어 회화 학습의 큰 장애물이다. 마지막으로 하루 한 문장씩 외우면 영어 말하기 실력이 일취월장할 것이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영어 명언이 어떻게 영어와 친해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일곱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번 주 Week six 영어의 품격 여섯 번째 시간에는 자, 지난주에 이야기했는 토마스 풀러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All things are difficult before they are easy. All things are difficult before they are easy. 한글로 번역을 하면은 모든 일은 쉽게 느껴지기 전까지는 어려운 법이다. All things are difficult before they are easy. 모든 일은 쉽게 느껴지기 전까지는 어려운 법이다. 그래서 일단 우리는 도전과 시도를 해보지 않으면은 모든 일들이 어렵게만 느껴지기 때문에 우리는 일단 도전과 시도를 한번 해보는 자세가 대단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자, 그 다음 영어 명언은 자, 우리 이천십육 년도에 상영이 되는 The Hidden Figures라는 영화에 나오는 포스터에 나오는 문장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 Hidden Figures라는 영화에 나오는 포스터에 이런 세 개 문장이 나옵니다. Genius has no race, strength has no gender, courage has no limit. 우리 한글로 번역하면은 천재성에는 인종이 없고 강인함에는 성별이 없으며 용기에는 한계가 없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Hidden Figures라는 영화를 간단히 소개하면은 미국 나사 미 항공우주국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흑인 여성 세 명의 실화를 중심으로 해서 만든 영화입니다. 보면은 그 당시만 해도 남녀 차이뿐만 아니라 흑백의 차별도 되게 심한 상황에서 그 어려운 차별을 당하면서 꿋꿋이 자기를 해나가는 세 명의 흑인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명언을 반복해 보겠습니다. Genius has no race, strength has no gender, courage has no limit입니다. 그래서 흑인 여성의 강인함과 여성에 대한 존경심을 느낄 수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이 저자는 강력하게 한번 추천을 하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 week 식스의 영어 명언을 다시 한번 리뷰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토마스 풀러의 이야기 All things are difficult before they are easy. All things are difficult before they are easy. 모든 일은 쉽게 느끼기 전까지는 어려운 법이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도에 상영된 Hidden Figures에 나오는 영화 포스터에 나오는 문장을 이번 주 영어의 품격 여섯 번째 시간에 가져왔습니다. 자, Genius has no race, strength has no gender, courage has no limit. 천재성에는 인종이 없고 강인함에는 성별이 없으며 용기에는 한계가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도전을 해봐야 됩니다. 도전을 해봐야 되고 그리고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 흑인 여성들이 그 어려운 과정에서도 꿋꿋이 해서 자기 역할을 해내는 그 스토리를 보면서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 닥쳐오더라도 도전과 시도를 통해서 극복을 해나갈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어의 품격 여섯 번째 시간을 마치고 See you next week.